여러분들은 공감각적인 그런 감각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자세히 모르기는 해요. 자세히 모르기는 하는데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약간 두 가지의 감각 이상을 함께 약간 융합해서 느끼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다른 감각이랑 이렇게 섞여서 뭔가 이렇게 느끼는 뭔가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면 저는 숫자를 보면 색깔이 느껴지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뭐 4나 8 이런 색깔들은 푸른 계열인데 이제 4는 약간 하늘색에 조금 가깝고 완전 찐 푸른색, 그리고 8은 약간 남색에 가깝고 뭔가 이제 이런 식으로 뭔가 뚜렷한 색깔이 있는 애들이 있고 뭐 뚜렷하지 않은 애들도 있고 또 약간 색깔이 약간 뭐 두 개 이상이거나 이런 애들도 있고 약간 그런 식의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색깔하고 약간 같이 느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저는 되게 어릴 때는 그게 다들 그냥 그렇게 똑같이 느끼는 줄 알았는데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길래 어, 다 이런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느끼는 사람은 약간 공감각적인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지금 또 막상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그 색깔처럼 느낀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조금 더 스스로 조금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대해서도 약간 그런 색깔의 비유를 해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사람의 감정 같은 것들도 약간 색깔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공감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근묵자흑, 근적자적이라는 이제 사자성어인데 결국은 어두운 사람 옆에 가면은 어두워지고 또 붉은 사람 옆에 가면 붉어진다. 약간 그런 식의 표현이에요. 그런 의미인데 약간 사실 물에 따라 달라진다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친구가 중요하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랑도 결국은 일맥상통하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근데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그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결국은 비슷한 사람 따라 또 비슷해져 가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서로 서로를 물들여 가는 게 약간 인간관계는 아닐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다가 어떤 우울 같은 우울 감정, 부정적인 감정, 긍정적인 감정 이런 것들도 약간 그런 물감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뭔가 긍정적인 느낌 하면은 약간 노란 색깔, 핑크 색깔 이런 느낌인 것 같고 우울한 느낌 생각하면은 검정 색깔, 흑백에 흑백이랑 약간 푸른 계열이랑 약간 그런 거랑 이제 떠오르는데 어쩌면은 그런 우울 같은 부정적인 그런 감정들도 결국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물들이는 거라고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있냐라고 하면은 물론 어릴 때도 그렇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날마다도 다르기도 하고 뭐 그랬던 것 같기는 한데 굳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결국 우울이라는 영역에 되게 많이 가 있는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생각을 해요. 실제로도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감정을 이제 결국은 해소를 해야 될 건데 이런 감정은 사실 어떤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뭔가 쉽게 해소하는 게 쉬운 건 아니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여럿 했었었는데, 근데 제가 들었던 생각은 내가 그런 어떤 우울을 갖고 있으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점점 물들이는 건 아닐까. 내가 어떤 말을 표현을 안 하고 내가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말로 표현을 안 하더라도 뭔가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뭐 다른 사람이라면 선택했을 이런 행동, 이렇게 했을 이런 말, 이런 거를 단순히 안 한다라는 관점에서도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생각 같은 것들을 했냐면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이런 감정, 이런 색깔은 좋은 색깔이 아닌데 누군가랑 어울렸을 때 그게 안 좋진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푸른빛의 사람이라면 누군가와 함께할 때 그 푸른빛 때문에 누군가를 계속 물들여 버리면 그 사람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지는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어떤 날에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했던 때도 있었고요. 또 누군가와 새로운 관계를 가질 때 또 특히나 더 조심스럽게 생각을 했을 때도 있었어요. 사실 뭐 너무 감성에 빠지지 않고 생각을 하면 사람한테 색깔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닐 거예요. 당연히 상황과 환경과 뭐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계속 사람은 여러 가지 색깔을 내는데, 근데 그런 색깔을 낼 때가 있잖아요. 그런 색깔을 낼 때에 특히나 약간 그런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한 가지 색만 가진 사람은 당연히 없어서 뭐 사실 뭐 이런 색깔을 가져서 이러면 안 되고 이런 거는 말이 안 되는 생각이긴 하지만, 그치만 그런 색깔을 낼 때가 있으니까 그런 걱정을 하게 되는 것 같고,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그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또 다른 색깔로 그 색깔을 물들여 주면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역시나 상대방이 어떻게 하면이라는 전제 조건은 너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을 벗어난 거라서 저는 스스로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관점 케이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노력으로는 결국 그 색깔을 안 내는 때를 많게 만드는 거랑 그리고 누군가를 물들이는 그런 시간을 가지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하곤 했었었는데, 세상을 살다 보면은 그런 식으로 서로서로를 물들여 가는 것만 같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밝은 에너지를 마구마구 주변에 흩뿌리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짙은 검은색으로 마구마구 칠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좋은 색깔을 다른 사람들한테 뿌려주기 위해서 꽤나 노력을 해보곤 있지만 또 가끔 그런 어두운 색깔이 되고 푸른 색깔이 되면은 누군가에게 묻진 않을까, 누군가한테 색깔을 물들여 버리지는 않을까 걱정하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상도 들더라고요.
마치 새까만 까마귀가 있는데 그 까마귀가 밖에 나갈 때에는 마구마구 휘황찬란한 색깔로 물들여가지고 뭔가 밖에 나가서 활동하는 것만 같다. 그리고 그러다가 어느 날 비가 쏟아져 내려서 그 휘황찬란한 색깔이 다 물에 휩쓸려 가고 나면은 그 새까만 모습이 드러나서 황급히 도망치게 되는 그러한 뭔가 이미지를 떠올려 보기도 했었어요. 뭔가 되게 재미있는 상상이라서 그림으로 그려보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요. 뭔가 서로가 서로를 물들이는 그런 느낌. 상상하는 거는 그래도 재밌는 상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